네, 샬롬 엔젤송입니다. 어머니께서 주신 어, 식빵인데 냉동실에 있던 식빵을 <laughs> 이렇게 꺼내서 토스트하고 있습니다. 네, 맛있는 토스트가 <laughs> 되어가고 있습니다. 계란에 소금 좀 뿌리고 해서 이렇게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네, 타는 것 같아서 물을 내렸네요. 핸드폰 가지고 가는 사이에 달고 <laughs> 팬이 달구어져서 좀 검게 조금 맛있게 익었네요. <laughs> 예, 현호는 드럼 배우러 가고 은호가 집에 있어서 간식으로 해주려고 합니다. 풀을 주니까 턱이 아프다고 하면서 안 먹으려고 해서 오렌지 한 개 있어서 반 개씩 주려고 합니다. 네, 은호는 주니까 금세 먹을 거 버리고 또 간식 주려고 이렇게 토스트하고 있습니다. 예, 자면 안 되는데 낮잠을 <laughs> 오늘 또 잤습니다. 예, 엔젤송이 주일에 찬양대 수업한다고 피곤한지, 어, 월요일이면 너무 피곤한데 건강하고 음, <laughs> 월요일도 안 자고 <laughs> 네, 맛있는 올리게 도와주세요. <laughs> 네, 토스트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어, 이건 좀 많이 튀었네요. 네, 맛있는 토스트 <laughs> 너무 많이 튀었네요. 이제 다 익은 것 같네요. 네, 오늘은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건 좀 튀어서 제가 먹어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계란물에 이렇게 냉동 식빵을 음, 계란에 소금을 좀 풀은 걸 지금 물에 개어 <laughs> 계란물에 소금 좀 뿌려서 이렇게 식빵 물, 계란물 입혀 두었습니다. 네, 올리브오일 이제 다 <laughs> 먹어가는데 올리브오일 넣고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 이제 건져야 되겠네요. 네, 불 껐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laughs> 간식 드시고 건강하세요. 음, 네, 고기가 좀 있어서 이걸로 국, 국거리 하려고 합니다. 카레 할까 하다가 국을 끓이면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저희들 식구가 많아서 고기가 불고기거리 좀 남긴 게 있어서 이거랑 무랑 넣고, 이게 무입니다. <laughs> 제주도 무인데 이거랑 넣고 국을 끓여서 오늘 저녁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네, 생선도 저번에 산, 사준 게 있네요. 네, 부모님께 한 팩을 드렸는데 또 저희 집에 먹을 게 있나 하셨는데 이래 둔 게 있어서 조기도 지금 조금 녹고 있는데 이것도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예, 부추김치 아직 못 담갔는데 부추도 김치 담으려고 합니다. 네, 오이도 무쳐서 잘 먹을게요. <laughs> 네, 밥이 얼마밖에 없어서 밥도 안 쳐서 먹으려고 합니다. 네, 보리밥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네, 보리밥을 <laughs> 보리쌀을 많이 사주어서 보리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네, 보리쌀에는 음, 살밥이 없는, 보리밥에는 살밥이 없는 영양소가 많고 피로회복도 되고 봄에 춘곤증에도 좋은 성분이 있다고 하네요. 네, 보리밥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더 예쁘게 다음엔 더 예쁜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laughs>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샬롬. 오늘 대구 날씨가 비가, 봄비가 내리듯이 흐리네요. 창밖에 <laughs> 흐린 날씨 보이네요. 네, 봄비가 내리듯이 흐린 날씨인데 흐리, 날씨는 흐리지만 하느님과 동행하시고 행복한 저녁 <laughs> 시간 지내시고 봄날 지내세요. 행복한 봄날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